아휴, 얼마나 해먹을 거라고 김밥을. 게, 게살도 아니고 게맛살인데 맛있네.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네요. 김밥 한 열 개는 싸겠다. 용융소금입니다. 원래 설탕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데 제가 조금 덜 넣었습니다. 사과, 사이다, 식초. 그냥 식초입니다. 식초. 그냥 잡곡밥으로 김밥 싸는 겁니다. 특별한 거 아니고요. 흰쌀밥 아니고 잡곡밥으로 쌉니다. 옛날에 재료가 나무밖에 없었을 때 초밥 식히려고 썼던, 그렇죠, 주방용품이죠. 재료가 나무밖에 없으니까 나무로 썼던 것 뿐입니다. 그 시절에는 플라스틱 그런 거 없었으니까. 그건 무슨 대단한 기술을 아직까지 나무 쓰고, 저도 뭐 플라스틱 좋은 건 아니라고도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혼자 한 끼 먹는데 뭐 스댕 찾아서 또 식초를 이용해서 밥 한 건데요. 식초랑 설탕, 소금 이런 건 여러분들 취향에 맞추시면 더 나을 겁니다. 평상시 하시던 대로. 김밥이라 오이 있는데 안 넣고 대신 고수 넣겠습니다. 당연히 처음에 못 먹었습니다. 지금은 없어서 못 먹고, 지금은 찾기 어려워서 못 먹고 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은 잘 안 먹는 고수 넣고 평상시 잘 못 먹어보는 그런 김밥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혼자 먹기에 너무 많은데 김 거친 면이요. 넣고 위로 펴고 밑으로 당기면서 펴주면 끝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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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도 됩니다. 단무지, 햄, 아보카도.
고수, 맛살. 자, 요 라인 제가 이제 맙니다. 여기서 이 라인이 이 김밥의 한가운데 가도록 요렇게 한가운데 지금 와 있습니다. 더 이상 뭐 김이 바깥으로 나가는 김밥. 하여튼 이런 김밥은 김발이 필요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 밥이 바깥으로 나가는 누드김밥. 어, 캘리포니아 롤. 랩 싸고 뭐 하고 저기 다 필요 없습니다. 자, 보시는 대로 누르고 밀어주고, 예, 똑같이 당겨서 한 번 끝. 또 한 번에 당겨서 펴 끝. 자꾸 카메라가 꺼지네. 재료는 똑같이 들어갔습니다. 이것도 요령은 똑같아. 요 라인이 김밥의 가운데 밑에 들어오게. 자, 여기에 김발입니다. 김 사이즈에 딱 맞도록 맞췄습니다. 제가. 맛살이 조금 많이 들어갔네요. 항상 도마와 손에는 물기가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. 자, 누드 들어갑니다. 똑같습니다. 이 라인이 이 김밥의 한가운데 밑으로 들어올 때까지.
다시 한번 눌러주고 모아주고 눌러주고 모아주고 눌러주고 모아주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잡아당겨주고 손가락을 이렇게 펴면서 밑으로 당겨주고. 대충 되는 건 아닙니다. 연습 많이 했습니다. 연습이 아니라 실전으로 너무 많이 했습니다. 나머지 다른 재료들은 그냥 반찬으로 먹는 걸로. 아보카도 한 개 까서 요만큼 남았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라인이 김밥 밑으로 들어갈 정도. 음, 이 상태에서 덮어버립니다. 자연스럽게 밑으로 들어갑니다. 밥 두 공기 했는데 김밥 다섯 줄 나왔네요. 자, 이걸 누르는 모양은 동굴. 동굴 아시죠? 밑에는 좁고 위에는 조금 동그스름하게 말리도록 약간 밑에, 밑에 쪽에다 힘줘서 하는 겁니다. 터널이라 그래야 되나? 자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접시가 없네요. 이걸 어떻게 다 먹나? 와사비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, 아이고 더워라. 왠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최대 촬영 시간에 걸립니다. 오늘 먹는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